음... 보수 부품이고요. 롤러고 이거는 덮개입니다. 여기가 파이프 안에 들어가고 이건 탭자리고, 이게 이제 베어링이 여기 들어가면 얘가 덮어서 이 피씨디로 countersink가 나서 덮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소재는 이렇게 시켰고요. 엔씨만 하면 저희가 이제 뭐 봉제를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쓱 다 가공하고 이렇게 절단해서 떨구잖아요. 근데 여기가 너무 삐죽해 가지고 엠씨티에서 어, 홀 가공하고 싱크 내는 것도 싱크도 힘 많이 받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길게 했습니다. 아니면 선반척에다가 어차피 볼트 자리니까 여기다 축 하나 놓고 탭 하나 였고 여기로 이렇게 잠가 가지고 싱크를 내기도 하는데, 음, 혹시 볼트 대가리가 또 간섭이 있을지 몰라 가지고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냥 엔씨가 편하니까 엔씨에서 좀 더 고생하고 지그 안, 분, 안 만드는 쪽으로 해서 엠씨티에서는 좀 편하게 하자 해가지고 해서 여기가 잡는 면 몇 미리를 잡을 건가 소재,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깎아서 이게 제품이고요. 이게 이제 어 날라가겠죠 나중에. 여기 이제 이 차 삼 차에서 여기 잡아요. 그래서 가공 쭉 하고 여기 홈 파주고 여기 내경 이렇게 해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아까 잡았던데 여기 날리고 여기 이제 내경면치 하고 나서 엠씨티 가가지고 이쪽 면에다가 싱크를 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 파란색 부분 문대에다 가서 절단 작업만 이렇게 쓱 해서 떨궈줍니다. 이제 아까 여기 베어링이 들어가고 얘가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롤러는 안에는 허당이고요. 다 그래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베어링이 내륜이 어, 내륜이 축을 잡아주고 여기는 허당이겠죠. 이렇게 해서 툭 튀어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일 밀리미터 단이 있는데 내경이 여기는 베어링 내, 내륜이 닿지 말라고 해서 어, 파주는 거예요. 내륜이 갉아먹거든요. 그렇게 해서 절단 작업까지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어, 여기가 버가 살짝 올라오는데 면치는 당연히 미리 떨구기 전에 줬고 여기에 살짝 버가 올라오는데 이거는 아까 그 공구로 버를 제거해 줍니다.
이게 수량이 몇 개 안 되니까 바이스에다 지그 물어가지고 하기도 그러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말했듯이 환봉 하나 꽂아서 여기에다 해서 볼팅 하자니 어, 좀 그 이공구가 찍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크거든요. 좀 작은 것도 있긴 한데 간섭 일어날까봐 그냥 선반에서 좀 더, 제가 선반이 그래도 숙련도가 높으니까 선반에서 좀 더 하고 엠씨티에서 좀 편하게 하자. 이게 힘을 많이 받으니까 자칫하면 그 나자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죠. 더 이 차 끝나는 거를 이렇게 물어줘요. 이제, 이제 캐드로 다 계산을 했으니까요. 이게 보통 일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떨궈주면 제품이 완성입니다. 얘는 버려주고요. 어, 수량이 적으니까 지그 만드는 거보다 이게 더 빠르고 머리도 조금 안 쓰니까 이렇게 한 거고요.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틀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영상하고는 조금 틀리죠. 엠씨티에서 작업을 좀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짠 거니까요. 음, 그렇습니다.